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어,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늘 좀 많이 급락을 하네요. 예, 뭐 증권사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반기 적자 줄이기 어려워 목표가 내린다. 참, 이런 뉴스를 내면서 주가 자체를 급락을 시키고 있는데요. 자, 한번 여러분들 우리 한번 이거 분석을 해볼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엘지 관련주들은 좀 저평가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주가가 내리는데 우리가 방법이 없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차트적으로나 이런 부분을 한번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차트적으로 좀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들, 자, 엘지 디스플레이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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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흐름이에요? 여러분들 봅시다. 어, 고점을 낮춰가는 흐름이 아닌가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여기가 고점, 그 다음 고점이 여기, 뭐 고점이 여기, 계속해서 고점을 낮춰가는 흐름이야. 그러니까 주가 자체가 계속해서 뭐야? 하락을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렇죠? 뭐 실적이 안 좋고 그러니까 당연히 하락을 하는 건 맞겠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가운데서 우리가 반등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은 어떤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될까요? 주가는 상승 추세가 있고 여러분들, 그렇죠? 하락 추세가 있어요. 횡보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될까요? 일 번 상승, 이 번 하락, 삼 번 횡보라고. 당연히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해야 돼요. 상승 추세는 뭐야? 고점을 이렇게 올려가는 흐름이란 말이야. 그렇죠? 이런 구간에서 뭐 단기적으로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게 맞겠죠. 우리가. 맞잖아. 근데 지금보다 전형적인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는 아닌 거죠. 여러분. 왜? 어, 추세가 하락인데 지금 매수를 한다. 이건 아닌가. 기, 결국 뭐냐면 지금은 기다림의 싸움이야. 기다림의 싸움. 누가 이기나 보자 이거지. 기다림의 싸움인데, 저는 기본적으로 좀 엘지 디스플레이를 좀 우리가 사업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요즘 저는 차량용 디스플레이 어때요? 레이 시장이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이러한, 저, 저도 요, 요번에 지금 차를 좀 바꾸긴 했는데, 그러면서 와, 전에 없던 큰 디스플레이가 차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좋, 좋던데, 이거 자체가 이제 경쟁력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요? 지금 전기차들도 보면 굉장히 좋은 디스플레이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차량용 디스플레이를 선점하는 사람들, 그쵸?
어, 업체가 좀 조-, 어, 성공적으로 좀 뭐 매출도 늘고 늘고 늘 것 같고, 또 기본적으로 얘는 애플 관련주들이기도 하잖아요. 뭐 제가 생각나는 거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다 애플 카드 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기다려 봅시다. 예. 기다리면서 우리가 이거는 기다림의 승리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매수 타이밍은 아니니까 좀 기다려 보면서 한번 우리가 저점을 잡아보고 한번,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텐데, 자, 지금 월봉의 모습인데, 자, 보면 기본적으로 뭐예요? 저점이 여기까지는 열려, 열어놔야 되겠죠. 여기를 열어놓고 저점을 최대한, 최근에 저점이 여기니까 만 천 원까지는 열어놓읍시다. 아니면 여기인데 그 다음 저점은 대략적으로 이 부분인데 만 이천 원. 그럼 만 천 원과 <laughs> 죄송합니다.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을 주봉에 그어요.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을 주봉에 긋고요. 만 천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이렇게 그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맞죠? 그쵸? 예. 뭐 주봉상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가 주봉에서 조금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주봉에서 여러분들 주봉에서 육십 일선에 대해서 좀 공부합시다. 주봉에서 육십 일선은 뭘까요? 분기 실적선이라고 보면 돼. 분기 실적선. 왜? 우리가 한 달이 한 달이 영업일수로 이십 일 정도 돼요. 그렇죠? 삼 개월이면 육십 일 정도 되죠. 그리고 분기 실적은 언제 발표해요? 삼 개월마다 발표해야 되잖아. 그래서 주봉 육십 일선은 우리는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니까, 어, 이 결국 뭐냐면 주봉 육십 일선 이렇게 돌파를 할 때 우량주 같은 경우보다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 실적이 좋아지겠구나. 실제로 실적이 좋아져요, 우량주 같은 경우. 그래서 이 육십 일선 위에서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주셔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간단한 매매 팁이고, 만 이천 원과 만 천 원을 일봉에 거요. 자, 야, 참, 그쵸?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저도 이렇게 하락했는지도 몰랐어요. 이렇게 그어 놓고요. 자, 이렇게 그어 놓읍시다. 자, 거의 다 왔어. 그런데 여러분들, 어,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일봉에서 이십 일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일봉에서 저는 이 이평선을 굉장히 좋아해요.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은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그만큼 뭐다? 중요한 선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자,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이동평균선을 어디까지 믿으세요?
다들 안 믿을 거야. 이동, 이동평균선은 후행성이다. 뭐 그래 다들 안 믿을 때 저는 이동, 이동평, 다른 건 다 몰라도 이동평균선의 방향성, 이거는 좀 믿었으면 좋겠어. 방향성, 이거 정말 중요해요. 다른 거 다 몰라도 되는데 우리가 이평선의 방향성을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이평선이 상방으로 간다는 건 뭐다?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야. 하방으로 간다는 것보다 이게 하락으로 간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런 데서 매수를 많이 하죠. 왜? 혹시나 올라갈까 봐. 근데 절대 이 하락 구간에서 매매하면 안 돼요. 수익이 날 수가 없는 구간이야. 우리가 손절을 하더라도 이러한 주가가 상방으로 갔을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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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평균은 상방을 가리켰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매만 해보셔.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계좌 정말 좋아하실 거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매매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는 기본적으로 제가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고 갈 건데, 어떻게 하면 하락이 멈추는 구간을 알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하락이 멈추기 위한 조건, 하락이 멈추기 위한 조건, 참 그렇죠? 하락이 멈추려면 기본적으로 이제 음봉의 크기가, 이 크기가 작아져야 돼요. 계속해서 이렇게 커지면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잖아요. 음봉의 크기가 하락을 하더라도 조금 조금씩 작아져야 돼. 이렇게 작아지면서 결국은 뭐냐면 횡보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횡보를 만들어주고, 이제 이십일 이평선이 중요한데, 이십이 평선이 이렇게 쭉 하락으로 내려오다가 상방으로 갈 때, 이때가 매매 타이밍이야. 매수 타이밍. 이런 구간이죠. 이렇게 쭉 가다 이러한 구간, 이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절대 뭐 건드려서는 안 될 구간이죠. 기다려야지 뭐. 바닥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선을 그어 놓긴 했지만, 우리가 이 선을 그어 놓긴 했지만 이 선을 이탈하지 말란 법도 없잖아. 그냥 그어 놓은 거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선을 그어 놓고 보는 건 중요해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놓고 보는 건 중요한데 지금 뭐다? 아니다. 그러면서 뭐야? 신용잔고율 자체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또 뭐가 있어? 공매도 비율 볼까 우리? 자, 공매도 비율도 엄청 높죠. 사십 퍼센트인데? 그쵸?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인데요. 그럼 뭐다? 지금 수급은 여러분들이 보실 줄 아시지만 우리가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곳, 얘가 이렇게 내려와고 얘도 이렇게 내려왔을 때 그때 어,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길더라도 기다리셔요. 손절 못 하잖아 지금. 이런 손절할 타이밍은 지났잖아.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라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 뭐 제가 말씀드린 분 뭐 기다리시는 게 맞죠. 흐름 자체를 기다려야 되니까 아직 하락이 멈추질 않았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추세 자체가 변한 다음에 매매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렇게 조금씩 다른 종목을 매매할 때라도 하더라도 기다리는 습관을 기다리시는 것도 하나의 매매 팁입니다. 이상으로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